소가 된 게으름뱅이. 옛날 어느 마을에 몹시 게으른 사람이 살았어요. 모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농사철에도 게으름뱅이는 온종일 방에서 뒹굴뒹굴 놀기만 했죠. 일하라는 아내의 잔소리가 듣기 싫어서 게으름뱅이는 집을 나가기로 마음먹었어요. 며칠 뒤 집을 나온 게으름뱅이는 어느 초가집 앞을 지나게 되었어요. 그런데 노인이 마루에 앉아 새머리처럼 생긴 탈을 만들고 있었어요. 영감님, 그걸 어디에다 쓰려고 만드십니까? 허허허, 이 탈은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주 좋은 일이 생기는 탈이라네. 신기하게 여긴 게으름뱅이는 새머리탈을 얼굴에 써보았어요. 그러자 노인이 기다렸다는 듯 게으름뱅이 등에 새가죽을 척 씌웠지요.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새머리탈은 얼굴에 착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았어요. 깜짝 놀란 게으름뱅이가 펄쩍펄쩍 뛰며 안간힘을 썼지만 탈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. 눈 깜짝할 새 소가 된 게으름뱅이는 소리를 지르며 버둥거렸어요. 버둥거렸어요. 하지만 게으름뱅이의 말은 음메 음메 하는 소 울음소리로 나올 뿐이었어요. 이윽고 노인은 소가 된 게으름뱅이를 끌고 장터로 가서 농부에게 팔았어요. 이 소는 물을 먹으면 곧 죽어버리니 무밭에는 절대로 못 가게 하시오. 물을 먹으면 죽는다니 거참 벌난 소도 다 있구려. 소가 된 게으름뱅이는 농부네 집으로 오자마자 하루 종일 힘들게 일했지요. 저녁 때가 되자 너무너무 힘들고 배가 고팠어요. 하지만 농부가 가져다 준 뻣뻣한 새죽은 먹을 수가 없었지요. 내가 그동안 너무 게으름을 피웠어. 진작 열심히 일하면서 살걸. 소가 된 게으름뱅이는 빈둥빈둥 놀기만 했던 지난 날이 후회스러웠어요. 그때 갑자기 장터에서 물을 먹으면 죽는다고 했던 노인의 말이 생각났어요. 그래, 이렇게 소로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.
이튿날 밭에서 일을 하고 돌아오던 길이었어요. 소가 된 게으름뱅이는 재빨리 무밭으로 뛰어들었어요. 깜짝 놀란 농부가 펄쩍 뛰며 말렸어요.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. 소가 된 게으름뱅이가 무를 우적우적 씹어 먹자마자 새머리털과 새가죽이 벗겨졌어요. 다시 사람으로 돌아온 거예요. 농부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모두 이야기해주고 게으름뱅이는 집으로 향했어요. 그 뒤 게으름뱅이는 아내와 함께 부지런히 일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